중독 예방학교. 중독 예방학교에 등교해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교수 김연경입니다. 지난주에 제가 과제를 드렸는데요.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셨습니까? 네, 내가 조절이 잘 되더라. 예, 그렇다면 여러분, 예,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조절이 잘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직 시도를 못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. 시도를 못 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 또 한번 시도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 중독 예방학교의 강점 중에 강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등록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. 무료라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바로 시험이 없다라는 거죠. 평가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 대신 가끔 과제는 <laughs> 나가는데요. 이 과제 또한 제가 평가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. 왜 그러냐 하면은 예방이라는 것 자체가 뭔가 강압적으로 진행이 될 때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더 있습니다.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아서 중독으로 치닫게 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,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스스로를 점검하고 예방하고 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셨으면 합니다. 물론 이 강의를 들으면서 스스로가 점검이 돼서 안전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예방을 하는 데 있어서 앞장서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난주에 중독의 특성 두 가지 설명드렸죠. 첫 번째가 뭐였나요? 네, 그렇죠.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생각을 한다. 커피 한 잔, 아침만 눈을 뜨면 바로 자동으로 떠오른다. 스트레스 받았을 때 초콜릿이 생각난다. 이렇게 강박적으로 생각이 나는 경우. 근데 그것이 통제력을 상실했을 때, 조절이 안 될 때, 내가 안 먹을 거야 라고 했을 때 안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을게. 이런 것이 바로 통제력 상실인데 이게 중독의 특성 중에 두 가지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번 주에는 세 가지 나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부인입니다. 난 중독 아니야? 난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어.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더 점점점 더 중독으로 빠지게 된다라는 거죠. 스스로 내가 중독이라고 인정하는데 그때부터 회복이 일어난다라는 것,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는 바로 내성입니다. 예전에는 스트레스 받으면 술 한 잔만 탁 마시고 나면 괜찮았는데 이제는 한 잔으로 안 되고 한 병이 되고 두 병이 되고 세 병이 되고 점점점 늘어나야지만이 그 받았던 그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더욱더 중독으로 빠지게 되는 게 바로 내성이라는 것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금단 증상입니다.
여러분 일주일 동안 실험적으로 한번 끊었을 때 짜증이 나거나 예민해지거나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이런 현상이 있었다면 그게 바로 금단 증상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이 너무 심각한 분들은 한번 끊었다가 다시 재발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. 이런 현상까지 도달했다면 바로 중독이 조금 심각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런 금단 증상까지 되기 전에 우리가 탁 끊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난주에 과제를 드렸는데 여러분 못하신 분들은 오늘 배웠던 세 가지까지 같이 적용을 해보시면서 생각을 하시면서 스스로를 일주일 동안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. 한번 실험을 해봤더니만 난 괜찮더라. 예, 자기 스스로의 평가도 중요하지만 주변 분들한테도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내가 일주일 동안 커피를 안 마셨는데 혹시 내가 짜증 내던가? <laughs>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셔서 아니야, 별로 차이를 모르겠어 라고 한다면 조절이 되고 있는 것이니까요. 그런데 가능하면은 내가 조금은 경각심을 가지고 미리미리 예방을 하는 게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중독이 되어서 나중에 저를 만나러 오시거나 이러면 훨씬 더 힘들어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조절할 수 있을 정도의 선상에서 안전하게 즐길 것들을 즐기는 우리 중독 예방학교 학생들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중독 예방학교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출석 인정입니다. 건강하게 한 주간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